와우.
자, 우리 극한의 안전 추구, 마음 침착하게.
아, 데리고 와야 돼.
그 돌아보는 거 야근놈만 돌아봐. 유미 넘어가. 자, 벨로 쓰시고. 자, 넘어가고.
<laughs>
자, 나도 가고.
어!
어? 뭐지?
야, 임마.
괜찮아, 괜찮아.
그거 봤어? 웹툰 중에 전자오락 수호대? 거기에 야, 임마 외치는 거 있잖아. 비둘기 말고.
벨로스님, 뒤돌아봐요.
아, 뭐지? 아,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, 지금?
다 뒤돌아, 다 뒤돌아. 다 뒤돌으라고! 뒤돌아, 뒤돌아!
넘어와.
나 먼저 갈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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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!
누가 왜 다, 나 왜 갑자기 다들. 자,
그러면 우리 정해놓자. 누가 뒤돌아봐야 되는지.
내가 먼저 뒤돌아보는 거 내가 할게, 그냥. 자, 다들 앞 좀 봐요. 앞 계속 봐요. 그냥 아빠, 아빠 쭉 가다 도라이 뒤에 보고 그대로 가만히 있어. 자, 다들 앞만 봐, 앞만 봐. 내가 돌아볼 거야.
내가 돌아봤는데 왜 안 되냐?
자, 다들, 자, 오른쪽 봐요, 이제. 자, 왼쪽. 자, 넘어가요, 다들. 나 넘어가요. 다, 내가 제일 뒤에 있을 거예요. 넘어가 주세요. 야, 잠시만 달릴 것 같은데.
잠깐만, 이거 올려야 돼.
<laughs> 야, 이거 맞는 거야?
올려야 돼. 올려야 돼. 이거 올려야 돼.
올려야 돼, 올려야 돼. 자,
다 이쪽 봐. 다 이쪽으로 올라와. 나 있는 대로.
다들 오른쪽 봐요.
됐어?
뮤뮤는 오른쪽 봐야죠, 뮤뮤는. 어땠다. 뮤뮤는 마지막에 와요. 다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.
나 데려가야 돼.
됐어, 됐어, 됐어.
어, 나 안 들어가지네?
됐어, 됐어.
아, 됐다, 됐다.
와, 씨.
와, 씨.
자, 테트리스예요.
평소에 얼마나, 평소에 얼마나.
이거 스페이스로 방향전환이에요.
<laughs> 자기 자리만 탐내 주시겠어요, 여러분들? 당황스럽거든요.
너 지금 저 빨리 좀, 저 누가 보라색? 갑자기 끼어들면 좀 놀래요.
보라색. <laughs> 나 내 색깔이랑도 비슷해가지고 겁나 헷갈리거든요.
근데 저 벨로스 너무 지금 혼자서 쌓고 있어. 오른쪽 가야 돼요, 우리 이제. 길 막지 마요. 보라색 길 막지 마요. 우리 5명인데 왜 구멍을 6개지, 그러고 보니까?
그니까, 내 말이 그 말이야.
아, 그렇네.
그러니까 저쪽에 혼자서 다 쌓고 있었구나.
아.
됐어.
됐어, 됐어.
야, 그러면
자, 우리 순조로워요.
숨 쉬고 있어요?
아.